안녕하십니까. 2020학년도 퇴계원중학교 원격 수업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퇴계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퇴계원중학교 교사 김경희입니다. 평소 학교에 등교하는 것과 같이 온라인 개학에도 학급 조회가 이루어집니다. 학급 담임교사의 안내에 따라 학급 SNS를 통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 9시부터 9시 20분 사이에 온라인 학급 조회가 실시됩니다. 원격 수업 참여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퇴계원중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아이디와 비번을 입력한 후 로그인합니다. 원격 수업방에 학년별 주간 시간표를 클릭합니다. 요일별로 해당 과목의 내용을 클릭하면 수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곳에서 수업을 듣고 수강을 완료하면 되겠습니다. 원격 수업은 수업 해당일 아침 9시부터 밤 11시 59분 사이에 본인이 가능한 시간 내에 수업에 참여하면 됩니다. 질병 등으로 당일 원격 수업 또는 과제 제출 등이 어려운 경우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원격 수업 및 과제 수행을 실시하면 됩니다. 수업 평가에 대한 안내입니다. 원격 수업에 대한 지필 평가는 출석 수업 후에 실시하게 됩니다. 두 번째, 원격 수업의 내용에 대한 수행평가는 실시하지 않습니다. 생활기록부 기재에 대한 안내입니다. 출석 수업이 시작된 이후에 이루어진 교육활동에 대한 내용을 기재하는 것이 생활기록부에 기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격 수업으로 진행하는 교육활동은 생활기록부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저작권 보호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원격 수업을 위한 저작물, 수업에 필요한 사진, 글, 그림, 영상은 퇴계원중학교 학생들만 접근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의 공간, 수업이 이루어지는 공간 이외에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이며 선생님들의 얼굴이 찍힌 영상을 캡처하여 유포하는 행위는 초상권 침해에 해당이 됩니다. 만일 이 사항들을 위반하여 발생하는 모든 법적 책임은 전적으로 불법 행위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0학년도 퇴계원중학교 원격 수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